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동숭동을 왔습니다. 동숭동을 와서 우리가 25일 날 동숭동에서 크리스마스 전도 집회하기 위해서 헌팅을 나왔습니다. 마르티스 복음선교회. 마르티스가 사도행전 1장 8절에 증인 아닙니까? 마르투스 순교자. 그래서 우리 김노아 권사님이 꽃동산교회 만드신 건데 우리가 열심히 영혼구원을 위하여 마음이 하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숭동에 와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옛날에도 말했지만 세상의 그리운 금강산, 그네, 목련화 이런 세상의 노래들이 너무 그 반주가 멋있어요. 그 반주가 또 돈을 많이 들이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은 반주 뭐 이런데 돈을 많이 들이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그 반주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세상을 찬양하는데 제가 마음이 안타까워서 지금 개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목련화로 한번 제가 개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큰 은혜 받으시고, 제가 원래는 노래를 참 못한 그런 음치 집안이었는데 예수님 은혜로 이렇게 어느 정도 찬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 내 사랑 예수님이요, 그대 내 사랑 주님이시라. 이고 순결한 주님 모습 구매해본 하나님이시라. 추운 무덤에서 나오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이 시대의 구세주요 배달의 주님이시라. 오 내 사랑 예수님이요, 그대 내 사랑 주님이시라. 주님처럼 아름답고 주님처럼 거룩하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아름답게 살아가리. 오 내 사랑 예수님이요, 그대 내 사랑 주님이시라.
좋은 십자가 헤치고 나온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온 인류의 구세주요 배달의 주님이시라. 오 내 사랑 예수님이요, 그대 내 사랑 주님이시라. 주님처럼 순결하게, 주님처럼 향기롭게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전도하며 살아가리라. 오 내 사랑 예수님이요, 그대 내 사랑은 주님뿐이라. 그대 내 사랑은 예수님뿐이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인간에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은 예수님 외에는 주신 적이 없습니다. There is no savior but Jesus. 耶稣様が唯一の구세주です. 예수, 예수 지도 唯只有唯一只有구세주です. 唯一只有주 구세주 です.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세주입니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일 생기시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병마는 떠나가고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전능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모든 기적이 일어나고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이 나타날지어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예수님. 할렐루야.